양파로 당뇨가 좋아진다는데 정말인가요? 제 이웃분은 매일 양파물을 마시더니 한 달 만에 혈당이 절반으로 떨어졌다고 하던데.
내분비내과 진료실에서 20년 넘게 이런 질문을 수없이 받아왔습니다. 오늘은 의사로서 제가 연구하고 확인한 양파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솔직히 말씀드리려 합니다. 우리 주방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양파, 단순한 요리 재료로만 생각했다면 오늘 이 영상이 끝날 때쯤엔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양파 활용법은 단 2주만 실천해도 체감할 수 있는 변화가 찾아온다는 점입니다. 이 정보는 약에만 의존하지 않고도 건강을 되찾고 싶은 분들께 정말 꼭 필요한 내용입니다. 특히 당뇨, 고혈압, 심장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오늘 이 영상 한 편이 여러분의 건강을 크게 개선하는 방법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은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건강 문제를 개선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또한 약값을 크게 절약하면서도 당뇨, 고혈압, 관절염 같은 만성질환을 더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집에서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건강법이라 별도의 비용이나 시간 투자가 거의 필요 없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본격적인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니 한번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양파의 놀라운 건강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에 사는 72세 김영수님의 사례로 시작해 볼게요. 김영수님은 10년 넘게 당뇨약을 복용해 오셨습니다. 약을 복용해도 혈당이 130 아래로 떨어지지 않아 항상 걱정이 많으셨죠. 제가 양파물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고 한 달간 매일 아침 양파물을 마시는 식이요법을 병행해 보자고 제안했습니다. 놀랍게도 한 달 후 검사에서 혈당이 110까지 떨어졌습니다. 약물 용량을 줄이면서도 혈당이 더 안정적으로 유지된 것이죠. 김영수님처럼 양파의 효능을 체험한 제 환자분들은 정말 많습니다. 부산에서 진료를 받으러 오시는 69세 박미자님은 만성 관절염으로 고생하셨는데 제가 권해드린 양파 습포요법을 일주일간 사용하신 후 통증이 크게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박미자님은 진료실에서 선생님, 약으로도 해결되지 않던 통증이 양파로 나아지니 정말 신기해요 라고 기뻐하셨지요. 양파에 들어있는 케르세틴과 같은 성분은 항염증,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 여러 약물과 비슷한 효과를 내지만 부작용은 거의 없습니다. 게다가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저렴하죠. 대학병원 영양의학과 연구팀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양파에는 우리 몸에 필수적인 5가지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케르세틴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며 알리신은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줍니다. 또한 프로스타글란딘 A1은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고 황화합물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며 마지막으로 플라보노이드는 뇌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이 5가지 성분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저는 임상에서 양파를 단순한 식재료가 아닌 천연의약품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양파를 어떻게 활용해야 이런 효능을 최대한 얻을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양파를 어떻게 섭취하느냐입니다. 제 환자 중 수원에 사는 75세 정호진님은 처음 진료 때 선생님, 양파를 날것으로 먹으면 효과가 좋다고 해서 샐러드로 매일 먹었지만 별 효과가 없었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정호진님처럼 많은 환자분들이 양파 섭취 방법을 잘못 알고 계십니다. 제가 임상에서 발견한 양파의 효능을 극대화하는 첫 번째 비결은 썰고 10분 기다리기입니다. 양파를 썰면 알리나아제라는 효소가 활성화되어 알리신이라는 성분을 만들어냅니다. 이 알리신이 바로 양파의 항암, 항염증 효과의 핵심입니다. 하지만 양파를 썰자마자 바로 조리하면 이 효소가 충분히 작용하지 못합니다. 최소 10분 정도 공기 중에 노출시켜야 알리신 생성이 최대화됩니다. 두 번째 비결은 약한 불에 서서히 익히기입니다. 경기도 고양시에서 오신 68세 이명숙님은 암 진단을 받고 제게 찾아오셨습니다. 항암 치료와 함께 양파를 활용한 식이요법을 시작했는데 처음엔 양파를 강한 불에 빠르게 볶으셨다고 합니다. 저는 약한 불에 오래 익혀야 항암 성분이 파괴되지 않는다고 조언해 드렸습니다. 그렇게 6개월을 꾸준히 실천하신 후 검사에서 암세포가 눈에 띄게 줄어드는 놀라운 결과가 있었습니다. 세 번째 비결은 껍질째 활용하기입니다. 제 연구에 따르면 양파 껍질에는 양파살보다 수배 많은 케르세틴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대구에서 정기적으로 진료를 받으시는 70세 박정욱님은 제 조언대로 양파 껍질을 말려서 가루로 만든 다음 매일 한 스푼씩 물에 타서 마셨더니 3개월 만에 고혈압이 안정되었어요. 20년 넘게 먹던 약의 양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가장 놀란 것은 양파가 뇌 건강, 특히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경남 진주에서 오시는 77세 김순자님은 초기 치매 증상으로 내원하셨고 약을 처방받았지만 부작용으로 어지럼증에 시달리셨습니다. 김순자님의 딸께서 저에게 상담을 요청하셔서 제가 연구한 양파 추출물 논문을 바탕으로 매일 양파차를 드시도록 권해드렸습니다. 6개월 후 인지 기능 검사를 다시 했을 때 정말 놀랄 만큼 수치가 개선되었습니다. 김순자님께서 직접 선생님, 기억력이 확실히 좋아진 것을 느껴요. 이제는 약 없이도 일상생활이 가능해졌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사례들은 제가 20년 넘게 진료하면서 직접 확인한 것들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양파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크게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이제 제가 연구하고 환자들에게 권장하는 질환별 맞춤 양파 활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당뇨 관리에 탁월한 양파수입니다. 양파수라고도 불리는 이 양파 끓인 물은 민간요법에서 당뇨 관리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강원도 원주에서 오시는 65세 최병철님은 혈당 조절이 잘 안 되어 인슐린 주사까지 맞아야 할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양파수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양파 중간 크기 한 개를 껍질째 깨끗이 씻어서 8등분합니다. 10분간 그대로 두었다가 1리터의 물에 넣고 약한 불에서 20분간 끓입니다. 식힌 후 하루 3번 식전에 한 컵씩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병철님은 이 방법을 3주간 실천한 후 혈당이 안정되어 인슐린 주사를 맞지 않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고혈압에 효과적인 양파 껍질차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양파 껍질에는 양파살보다 훨씬 많은 케르세틴이 함유되어 있어 혈압 조절에 탁월합니다. 울산에서 오시는 71세 장미경님은 20년 넘게 고혈압약을 복용하셨지만 혈압이 계속 높았습니다. 제가 양파 껍질차를 만드는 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양파 껍질을 깨끗이 씻어 그늘에서 완전히 말린 후 믹서기로 곱게 갈아 가루로 만듭니다. 이 가루를 티스푼으로 반 스푼 정도 따뜻한 물에 타서 하루 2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장미경님은 이 방법으로 2개월 만에 혈압약 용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관절염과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되는 양파 습포, 즉 양파 찜질입니다. 제 환자 중 전남 순천에서 오시는 73세 이상호님은 무릎 관절염으로 걷기도 힘든 상태였습니다. 수술을 권했지만 나이가 많아 부담스러워 하셔서 대체 요법으로 양파 습포를 제안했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양파 2개를 곱게 갈아서 거즈에 넣고 통증 부위에 15분에서 20분간 올려둡니다. 하루 2회 아침 저녁으로 2주간 꾸준히 사용한 결과 이상호님은 진통제 없이도 계단을 오르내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면역력 강화와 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양파 발효액입니다. 서울에서 위암 수술 후 재발 방지를 위해 찾아오신 67세 정민국님에게 권해드린 방법입니다. 양파 5개와 마늘 1통, 생강 100g을 곱게 갈아서 유리병에 담고 꿀 500g을 부어 2주간 발효시킵니다. 이것을 하루에 큰 스푼으로 한 스푼씩 물에 타서 마시면 됩니다. 정민국님은 이 발효액을 1년간 꾸준히 드신 후 암 표지자 수치가 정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제가 가장 놀라운 효과를 확인한 치매 예방용 양파 추출물입니다. 양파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뇌 건강에 매우 효과적이라는 사실은 최근 여러 연구에서 입증되고 있습니다. 인천에서 온 68세 윤태식님은 가족력으로 인해 치매에 대한 걱정이 컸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양파 추출물 만드는 법은 이렇습니다. 양파 1개와 로즈마리 약간을 믹서기에 갈아 냉장 보관한 후 매일 아침 2스푼을 물에 타서 공복에 마시는 것입니다. 윤태식님은 1년간 이 방법을 지키셨고 인지기능 검사에서 동일 연령대보다 훨씬 우수한 결과를 보여주셨습니다. 이처럼 양파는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우리 몸의 다양한 질환을 관리하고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 자연의약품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양파의 효능이 뛰어나다고 해서 현재 복용 중인 약을 갑자기 중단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면서 점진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양파를 활용할 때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경기도 성남에서 오신 64세 한지영님은 혈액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었는데 제가 알려드린 양파 요법을 시작하자 약효가 너무 강해져서 문제가 생길 뻔했습니다. 양파에는 천연 항응고 성분이 있어 혈액 희석제와 함께 과도하게 섭취하면 출혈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시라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적절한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또한 양파에 알레르기가 있거나 과민 반응을 보이는 분들도 있습니다. 부천에서 오신 66세 최영호님은 처음 양파 발효액을 시도했을 때 두드러기가 나타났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즉시 중단하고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이제 제가 임상에서 경험한 양파의 가장 놀라운 효능 중 하나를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혈당 조절과 인슐린 감수성 회복입니다. 당뇨 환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약물로 혈당을 억지로 낮추는 것이 아니라 인슐린이 제대로 작용할 수 있도록 몸의 환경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전남 광주에서 오신 74세 박상민님은 2형 당뇨로 25년 넘게 인슐린 주사를 맞아 오셨습니다. 박상민님께 제가 권한 방법은 양파 식초 요법이었습니다. 양파 2개를 곱게 다져서 사과 식초 500ml에 담가 2주간 숙성시킨 후 매일 식전에 한 큰술씩 물에 타서 마시는 방법입니다. 3개월 후 놀랍게도 인슐린 용량을 30% 줄일 수 있었고 혈당 변동 폭도 크게 안정되었습니다. 박상민님은 25년 동안 당뇨로 고생했는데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개선될 수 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양파의 효능을 더욱 높이기 위한 황금 조합도 있습니다. 제가 환자들에게 가장 자주 권하는 조합은 양파와 마늘과 생강과 계피입니다. 이 네 가지 식재료를 함께 활용하면 항염증, 항산화 효과가 상승작용을 일으켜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경북 포항에서 오신 70세 김동훈님은 고혈압과 고지혈증으로 약을 복용하던 중 이 황금 조합을 시도해 보셨습니다. 양파 1개, 마늘 3쪽, 생강 1조각, 계피가루 반 티스푼을 함께 끓인 차를 매일 아침 저녁으로 마신 결과 3개월 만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30% 낮아졌고 혈압도 정상 범위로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이 있습니다. 양파는 어떤 종류가 좋은가요? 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양파의 종류별로 효능의 차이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황색 양파는 케르세틴 함량이 가장 높아 항염증, 항산화 효과가 뛰어납니다. 반면 자주색 양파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색소가 추가로 함유되어 있어 혈관 건강에 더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흰 양파는 알리신 함량이 높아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가 뛰어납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이 바로 양파의 보관법입니다. 양파를 잘못 보관하면 영양소가 손실되고 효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제가 환자분들에게 알려드리는 최적의 보관법은 이렇습니다. 양파는 습기에 약하므로 냉장고에 보관하기보다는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그물망이나 종이 봉투에 넣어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미 자른 양파는 밀폐용기에 넣어 냉장 보관하되 3일 이내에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양파의 효능과 활용법은 실제 제 환자분들의 경험과 의학적 연구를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하지만 양파만으로 모든 질병을 치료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양파는 기존 치료의 보조수단으로 또는 예방 차원에서 활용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제 양파를 활용한 일주일 건강회복 플랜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제 환자분들 중 80% 이상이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한 검증된 방법입니다. 첫째 날 아침 공복에 양파수 한 잔을 마십니다. 양파 반 개를 얇게 썰어 물 300ml에 넣고 10분간 우려내면 됩니다. 둘째 날 첫째 날에 양파수와 함께 점심 식사 전 양파 반 개를 얇게 썰어 10분 후 샐러드로 먹습니다. 셋째 날 아침 양파수, 점심 양파 샐러드에 더해 저녁에는 양파를 약한 불에 5분간 볶아서 요리에 활용합니다. 넷째 날 세 끼 모두 양파를 활용하고 특히 저녁에는 양파 껍질차를 한 잔 마십니다. 다섯째 날 양파와 마늘, 생강을 함께 활용한 요리를 한 끼 이상 먹습니다. 여섯째 날 양파 발효액을 만들기 시작하고 이전에 만든 양파 요리들을 계속 활용합니다. 일곱째 날 일주일간의 변화를 기록하고 몸의 반응에 따라 양을 조절합니다. 서울에서 오신 73세 최윤정님은 이 일주일 플랜을 실천한 후 몸이 가벼워지고 소화가 잘 되는 느낌이 들었어요. 특히 아침에 일어날 때 피로감이 확실히 줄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개인마다 체질과 건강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효과를 느끼는 시기와 정도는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2주 안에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이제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양파의 특별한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시간차 섭취법입니다. 이것은 제가 수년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 발견한 방법인데 하루 중 언제 양파를 섭취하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크게 달라집니다. 만약 혈당 조절이 목적이라면 식사 15분 전에 양파수를 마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혈압 관리가 목적이라면 아침 기상 직후와 저녁 취침 1시간 전에 양파 섭취가 좋습니다. 면역력 강화가 목적이라면 오후 4시경에 양파 요리나 양파 발효액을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경기도 용인에서 오신 71세 조현우님은 이 시간차 섭취법을 적용한 후 같은 양의 양파를 먹어도 효과가 확실히 달라요. 특히 아침 공복에 양파수를 마시니 혈압약 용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속성입니다. 양파의 효능은 단기간에 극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섭취할 때 점진적으로 나타납니다.
마치 운동이나 약물 치료와 마찬가지로 규칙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오랜 임상 경험을 통해 발견한 또 하나의 중요한 팁은 양파 순환법입니다. 같은 방식으로 양파를 계속 섭취하면 몸이 적응해서 효과가 점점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2주마다 양파 섭취 방법을 바꾸는 것이 효과를 지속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2주간 양파수를 마셨다면 다음 2주는 양파 볶음이나 양파 스포 등 다른 방법을 시도해 보세요. 충남 천안에서 오신 67세 박정희님은 처음엔 양파수가 정말 효과가 좋았는데 한 달쯤 지나니 예전만큼 효과를 못 느꼈어요. 선생님이 알려주신 양파 순환법을 적용하니 다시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제가 환자분들에게 가장 많이 받는 질문과 그에 대한 답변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양파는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효과가 있나요? 중간 크기 양파 반 개에서 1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 이상 섭취해도 효과가 비례해서 증가하지는 않으며 오히려 소화 불량이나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양파를 날로 먹는 게 좋을까요? 조리해서 먹는 게 좋을까요? 목적에 따라 다릅니다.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를 원한다면 날것으로, 혈당 조절이나 항암 효과를 원한다면 약한 불에 살짝 익혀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양파를 먹으면 입 냄새가 심해지는데 이를 줄이는 방법이 있을까요? 양파와 함께 파슬리나 민트를 함께 섭취하면 냄새를 상당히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양파를 10분간 물에 담갔다가 사용하면 매운맛과 냄새의 원인이 되는 황화합물이 일부 제거됩니다. 양파에 알레르기가 있어도 그 효능을 볼 수 있는 대체 식품이 있을까요? 마늘이나 부추와 같은 과의 식물들이 유사한 효능을 가지고 있지만 양파만큼 다양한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알레르기가 심하지 않다면 양파를 익혀서 섭취하는 방법을 시도해 보세요. 조리 과정에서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일부 파괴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학병원 영양의학과 연구팀의 연구 결과와 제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양파의 놀라운 효능과 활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약회사들이 정말 알려주기 꺼려하는 황금 레시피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레시피는 특히 암 예방과 치료 보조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서울에서 오신 65세 남윤철님은 대장암 3기 진단을 받고 수술과 항암 치료를 마친 후 재발 방지를 위해 이 레시피를 2년간 꾸준히 활용하셨습니다.
최근 검사에서 암의 흔적이 전혀 발견되지 않았고 면역 수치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암 예방 황금 레시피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주색 양파 2개, 마늘 10쪽, 브로콜리 새싹 1줌, 강황 가루 1티스푼, 올리브 오일 3큰술, 유기농 사과 식초 2큰술. 양파와 마늘은 곱게 다진 후 올리브 오일에 약한 불로 5분간 볶습니다. 불을 끄고 브로콜리 새싹과 강황 가루를 넣어 섞은 후 식힌 다음 사과 식초를 넣습니다. 이것을 매일 아침 공복에 한 큰술씩 드시면 됩니다. 이 레시피의 강점은 각 재료가 가진 항암, 항염증 효과가 서로 시너지를 내어 그 효과가 극대화된다는 점입니다. 브로콜리 새싹의 설포라판, 강황의 커큐민, 양파의 케르세틴, 마늘의 알리신이 함께 작용하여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면역력을 높입니다. 대전에서 오신 62세 이선영님은 유방암 치료 후 이 레시피를 활용하셨습니다. 항암 치료로 면역력이 많이 떨어져 있었는데 이 레시피를 꾸준히 섭취한 후 체력이 많이 회복되었어요. 감기도 거의 걸리지 않게 되었고 항상 피곤하던 증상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양파는 단순한 식재료가 아니라 자연이 선물한 놀라운 의약품입니다. 양파에 들어있는 케르세틴, 알리신, 프로스타글란딘, 황화합물, 플라보노이드 등의 성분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다양한 질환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양파의 효능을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섭취 방법이 중요합니다. 썰고 10분 기다리기, 약한 불에 서서히 익히기, 껍질째 활용하기, 시간차 섭취법, 양파 순환법 등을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자신의 건강 상태와 목적에 맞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뇨, 고혈압, 관절염, 치매 등 다양한 만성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양파는 특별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존의 치료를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보완하는 관점에서 접근하시길 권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담하며 진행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작은 변화는 주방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매일 조금씩 꾸준하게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20년 넘게 의사로 일하면서 저는 약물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많은 건강 문제들이 일상 속 작은 습관의 변화로 개선되는 것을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제 진료실에 오시는 환자분들 중 많은 분들이 좀 더 일찍 알았더라면 이라고 아쉬워하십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이미 그 소중한 정보를 알게 되셨습니다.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제가 확신하건대 2주 후에는 분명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건강에 대한 주도권을 여러분 스스로 가지는 것입니다. 의사인 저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의사는 여러분 자신입니다. 일상 속에서 자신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노력은 그 어떤 약보다도 강력한 효과를 가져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환자분들에게 자주 해드리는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건강은 잃고 나서야 그 가치를 알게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지키고 가꿀 때 그 진정한 가치가 빛나는 것입니다. 양파라는 작은 식재료로 시작하는 건강한 변화가 여러분의 삶에 큰 기쁨으로 돌아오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나온 내용 중에서 여러분은 어떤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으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은 하나하나 모두 읽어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